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지금 처음 났어.
네 아버지, 어?
야?
내가 네 아버지하고, 에? 에? 사우나도 가고, 에?
야?
밥도 먹고, 어? 네 아버지 몇 살이시노?
야, 뭐.
67년생이세요.
어?
뭐라고?
67년생이세요.
어?
뭐라고?
67년생이십니다.
진짜요?
나보다 한 살 형이네.
<laughs> 아, 그 형이네. 다행이네.
아, 다행이네. 어이씨, 나보다 어렸어.
어머니는 어떻게 되세요?
702.
70?
70?
동생 아이가?
동생 아니야.
네 어머니 하고, 어? 오빠 아니야, 내가. 너 아버지 몇 살이야?
다른
74요.
에?
에?
7살이라고 74?
아, 친구 아이가.
친구.
<laughs> 아버지 친구 아이가.
니 신정환하고
어머니는?
79요.
어머니 79? 어.
우리 친구 아이가.
<laughs> 에? 네 어머니하고 다 동생이고, 어, 아버지가 너랑 똑같고 <laughs> 아버지가 나랑 똑같고.
우리 친구 아이가. 야, 어쨌든. 어디, 총을 어디다 대고 지금.
<laughs> 어?
이제 약간 하이 앵글로 찍어볼게요.
아, 오케이, 하이 앵글.
아, 하이 앵글. 아, 이거 내가 진짜. 아, 이거 내가 진짜. 잠깐만.
뭐 하는 거야? 거기 위에 올라 찍어야지,
아, 너무.
잠깐만.
거기 위에.
작가가 저기 고소공포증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어?
아, 그러면서 무슨 하이 앵글로 찍는다는 거야.
하이 앵글 찍을 때가 많은데.
아, 나 지금 빵 끝났지, 진짜.
와, 이거 <laughs>
뭐야?
아, 여기도 못 올라가? 여기도?
아, 이거 너무 무서워요.
아, 여기 왜 못 올라가?
진짜 여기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야.
야?
야?
누구한테 지금 아버지한테?
아버지 이쪽으로 가지.
자.
어, 좋아.
하나, 둘, 셋. 연속으로 찍을게요. 하나, 예, 예.
연속으로? 연속, 연속, 연속.
오씨.
뭐야, 포즈 잡고 있는데 어딜 내려와?
아, 좋아요, 좋아요.
얘네들 내가 보니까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응?
어떻게 우리 좀 끝났어요?
이제 또 저쪽으로. 안녕.
너는 왜 이렇게 많이 찍냐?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이게 말이야, 많이 찍고 편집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 작가님, 저기, 끝났으면 끝났다고 얘기를.
어, 아니. 해줘야지, 이렇게 막, 어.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자, 아, 고마워, 고마워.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아, 수고했어요.
아, 오늘 고생 많이 했어.
아, 우리.
아, 앞으로 우리가 잘하면서 좋은 그 사진을 내가 기대할게.
아, 감사합니다.
알았지? 아, 뭐 줄 건 없고.
아니, 근데 진짜 우리가, 아, 이거 소품이야.
가만히 있어봐. 아, 그래도 그렇지. 자, 응?
소품?
저 뭐야, 사진기 사고 그랬는데 도움이 되도록.
아, 감사합니다.
응?
아니, 근데 좀 뭐, 그렇게 뭐 큰 도움은 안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네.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오늘 뭐 이 작업한 걸로 가지고 어떻게 또 취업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네, 아,
예?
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고마워.
예.
복귀 축하드리고요.
아, 고마워요.
아, 야.
예, 예. 고마워요.
지금 모두가 반대를 했는데 혼자 축하를 해.
아, 참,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취직한다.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곳에.
고마워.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 갈게.
고마워요.
예.
아니.
잠깐만. 왜 혼자만 내려? 같이 내려가야 되잖아요. 같이 내려가요.
예, 가.
예, 가.